에, 사실 우리 저 김승효 선생님 같은 경우는 저희들도 저런 분을 계시리라고는 처음에는 상상을 못했습니다. 근데 이제 저희가 그 이 영화를 만들면서 단순히 현재의 어떤 모습 이면에 있는 우리의 어떤 그 우리 한국 사회의 심면에 깔려 있는 이 바닥에 여전히 이렇게 흐르고 있는 이 작동 원리, 어, 이런 것들을 우리가 보여주기 위해서는 과거 사건들을 보고 우리가 거기서 어떤 일정한 정도의 공감을 끌어내야 가능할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과거 사건을 파헤치기 시작했거든요. 근데 과거를 많이 보여줄 수는 없잖아요. 현재가 주-, 현재가 중심이 돼야 되니까. 많이 보여줄 수는 없었기 때문에 과거 중에서 가장 우리 현재의 대한민국 우리 국민들이 봤을 때, 어, 과거를 정말 지금처럼 느낄 수 있는 장면이 어떤 걸까라는 생각을 했고, 그래서 여전히 그 피해를 갖고 있는 분들을 찾았던 겁니다. 그렇게 찾은, 찾은 끝에 발견했던 게 우리 김승효 선생님이셨고, 이었고, 그 김승효 선생님을 뵀을 때 마치, 어, 정말 이 단어가 아니라 정말 사십 년 전 박정희 시대에 에, 화석이 돼서 화석화돼서 그대로 땅속에 묻혀 있었던 어떤 그 역사 속에 묻혀 있었던 그분을 사십 년 뒤에 저희가 가서, 에, 그분을 이렇게 흙 속에서 이렇게 끄집어낸 그런 느낌이라, 그런, 그런, 그런 강렬한 느낌을 촬영하는 저희들도 굉장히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분에 대한 이야기를, 어, 숨김없이, 예, 그대로 보여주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했고, 다소 관객들이 불편하다 하더라도, 어, 숨기지 않고, 어, 전체를 다 보여드린 겁니다. 예를 들면 뭐 사실 이렇게 눈이, 눈이 이렇게 그 뭐랄까 정신 이상 증세를 보이시는 장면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보시는 분들도 불편하게 생각하실 수도 있고, 어, 당사자가 불편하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그러한 부분들까지 전달이 되는 것이, 예, 우리 사회 현재 모습을 관객들이 정말 깊이 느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네, 아, 답변 잘 들어봤고요. 또 네, 저쪽.